시골 레시피! 따뜻한 봄날, 봄의 전령사를 만나기 위해 금산을 찾았습니다.
뚜뚜릅 뚜 뚜뚜릅 뚜. 아, 햇볕이 따사로워. 행복해요. 여러분들, 봄입니다. 봄이 다가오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완연한 봄이에요. 여러분들 식탁에도 아마 봄이 찾아왔을 거예요. 봄 식탁을 책임지는 봄의 전령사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보여주세요.
그렇습니다. 아. 봄이면 생각나는 봄의 전령사들이 이렇게 있죠. 이름만 들어도 향긋한 봄 내음이 가득한 달래, 냉이, 쑥 등 봄을 대표하는 선두주자들이 있죠.
아.
봄이면 먹을, 먹을거리가 아주 풍부해지는 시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이면 유독 입맛도 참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저 요즘 제대로 올랐어요, 입맛.
걱정이에요.
예.
네.
이런 봄의 전령사들도 있지만 저는 오늘 충남 금산에 나왔는데 금산에는요, 정말 식탁을 제대로 책임질 수 있는 건강식품이 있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을 소개해드리려면 다시 한번 불러야 돼요. 힌트 드릴게요. 뚜, 뚜릅, 뚜, 뚜, 뚜.
<laughs> 다양하게 주시네요.
모르시겠어요? 두릅, 뚜, 두릅.
어떻게 몰라요, 저희가?
두, 두릅입니다.
<laughs> 예.
두릅. <laughs> 아, 일반 두릅이 아니라 이름이 땅두릅이라고 하는데 아, 안 먹어본 건데 이거 벌써부터 설레네요. 어떤 맛일까요? 땅두릅, 뚜, 땅두릅, 뚜.
그래도 다른 거라고 합니다. 오늘 레시피의 식재료는요, 바로 땅두릅입니다. 금산의 한 마을에서 땅두릅 수확이 시작을 했다고 해서 제가 달려가 봤죠.
아, 진짜 풍경이 완연한 봄이네요.
음, 그러게요.
예. 일단은 굉장히 궁금하네요, 레시피가.
네.
그렇습니다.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오늘 진짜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땅두릅으로 향긋한 봄의 밥상을 차려주실 오늘의 레시피 주인공 김경애 어머님이십니다.
오늘 딱 뵙자마자 생각나는 거는 그 배우 김혜자 선생님을 닮으신 것 같아요.
어머, 어머. <laughs>
오.
그런 소리를 많이들 하셔요.
우와.
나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아니, 많이 들어보셨어요?
국민 어머니, 예.
많이 들어보셨대요.
네.
<laughs> 아니, 지금 그 땅두릅이 나오는 시기인가요? 어떤 시기예요?
예, 이제 지금 초기로 나오는 거죠. 처음에.
그럼 언제까지 이게 수확 시기입니까?
이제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오월 중순까지 나와요.
어, 아니, 그럼 그 두릅하고요, 땅두릅이라는 게 뭔가 차이가 있어요? 다른 건가요?
어, 그냥 두릅하면 산에서 그냥 뭐 많이 나요.
어, 네.
그거는. 그리고 이제 땅두릅은 재배하는 거 향이 좀 나고 산두릅은 향이 없고.
네.
그래서 수확이 한창인 비닐하우스를 찾았습니다.
어, 여긴가요? 아, 하우스에 있구나.
예, 여기요. 네.
아, 두릅이 하우스에 신기해. 우와!
와, 생긴 게 어떤 거는 막 큰 것도 있고 다 다르게 생겼다.
예쁘지요?
네, 아, 어디, 어떻게 들어가요, 이거?
파란 문을 내면은 이게 다 날라간대요. 그래서 옆으로 개구녁 뜯고 들어가야 돼. 이리 이리 이리.
아니, 문 없는 하우스도 있구나.
오.
아, 이거 옆문으로,
아, 지금 몇십 년을 이리 다닌다니까 내가.
옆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응.
아,
아이고 말을 안 들어 말을. 아유.
네, 이렇게 살짝 화가 나신 <laughs> 어머님과 함께 옆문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제철 맞은 땅두릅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아유.
나무가지에서 자라는 두릅이 아니라 땅에서 자라는 땅두릅인데요. 이월부터는 수확 시작이지만 어, 갑자기 날이 추워지면서 수확이 조금 늦어진 거라고 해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칼로 이렇게 막 자르시네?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파면은 이게 깊이 들었어요, 봄에보다.
파서. 그러니까 되게 길다, 애들이.
응. 이제 요마지 이렇게 빨간 부분 나올 때 이렇게 뿌리 이렇게 위에.
어? 아, 뭐가 있네?
예.
아, 표시가 있네요?
여기를, 예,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봄의 전령사 땅두릅. 겨우내 땅속에서 움츠려 있던 새싹들이 하나둘 고개를 내밀고 있는데요. 어머님은 귀농 이 년차 아들과 함께 땅두릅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 됐습니다. 아, 이렇게 봄이 찾아왔습니다. 뚜, 뚜룹, 뚜, 뚜.
보기만 해도 싱싱함이 물씬 느껴지죠. 처음엔 두릅의 뿌리는 한약 재료로 사용하다가 이를 식용으로 가공 재배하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전국으로 확산돼 우리 식탁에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리로 다양하게 활용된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이 두릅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두릅은 저희 아버지가 한 삼십 년 정도 하셨고요.
와, 여기서 삼십 년 하셨고.
네.
두릅 키우기가 되게 좋다는 건데 금산이 어떤 점이 좋은 거예요?
금산이 기후나 토양이 인삼하고 가장 잘 맞듯이 두릅하고도 엄청 잘 맞다고 나와 있어요.
네. 아, 그러면 금산하면 딱 인삼만 떠올릴 게 아니라 두릅에도 엄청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음.
그렇죠.
금산에서 재배되는 땅 두릅은 전국 생산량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높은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튼실합니다. 지금부터 오월, 유월까지 수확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땅두릅의 본격적인 출하기를 맞아 수확 작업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만큼 저도 일손을 도왔습니다.
야, 지금 뭐 잠깐 했는데도 이게 이만큼이나. 아직도 근데 더 하실 거잖아요. 아니, 이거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좀 좋은 것은 포장해서 이제 팔고, 예, 이제 안 좋은 거는 우리가 이제 초장도 해서 먹고, 삶아서 무쳐서도 먹고, 또 튀겨서도 먹고 이렇게 해요.
어, 팔고. 오. 그럼 오늘 메인 요리라고 하면 뭘까요?
이제 오리백숙 거기다 이제 독활 좀 넣고, 어, 인삼 넣고 이렇게 하는 거.
응. 두칼? 독칼? 그게 뭐예요?
독활, 독활, 예, 두릅 뿌링이.
독칼? 뿌리가 독칼이라 그러는 거예요?
뿌링이로.
아, 그 약용으로 쓴다는?
예, 예.
음, 버릴 게 없네요, 진짜.
야, 그럼 그게 이제 오리백숙에 들어가고.
예.
엄청 맛있어요.
아. <laughs>
곱게 수확한 땅두릅은 이제 잘 다듬은 다음에 곧바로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기 위한 포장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음, 그렇군요. 어, 진짜 두릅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나저나 이재희 리포터 오늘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예, 예.
웬일이에요?
조금 했어요, 조금. 예, 요령도 좀 부리면서 했는데 이게 바로 마지막에 맛있게 먹기 위한 저만의 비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손질하는 어머님 옆에 있으니까요.
근데 계속 옆에 있다 보니까 향이 지금 막 올라오는 게 제가 두릅의 향을 입으로 한번 느껴봐도 될까요?
두릅의 진한 향에 그만 빠져버렸어요.
네.
바로 이렇게 먹기도 해요?
바로요?
먹기도 해요.
어, 아삭 소리가 막 나네 그냥.
네.
오, 생으로 먹는지는 몰랐거든요. 맛이 어때요?
저도, 저도 처음이었어요.
음.
약간 과일 먹는 것 같다.
오.
식감이. 지금 상태로는 이게 생이라서 그런가 막 어떤 맛이 확 난다라기보다는 향만 좀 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오늘의 레시피에 쓰일 땅두릅을 손질을 하면서 본격적인 레시피 준비 작업을 하는데요. 향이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레시피에 대한 기대감이 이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음.
가시죠. 아우, 이제 배가 막 고프네. 두릅 진짜 안 먹어봤는데 두릅 요리 기대됩니다. 예.
자, 지금부터 땅두릅의 놀라운 변신이 시작됩니다. 먼저 땅두릅을 넣은 오리 백숙인데요. 인삼과 마늘, 대추, 그리고 독활과 오리를 함께 넣고 푹 삶아주세요.
아니, 이걸 넣으면 오리랑 어울려요? 왜 넣는 거예요?
이걸로 하면은 잡내도 없어지고 면역력도 좋대요.
네. 면역력이 좋아지고, 아, 그 오리가 더 맛있어지고.
네, 맛있고, 오리, 어, 맛있고 부드러워요.
아, 알겠습니다. 믿어보겠습니다.
네.
오리 백숙이 익어가는 사이 땅두릅 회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잘 손질한 땅두릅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끓는 물에 데쳐주시면 됩니다. 잠깐인 줄 알았는데 데치는 시간이 꽤 길더라고요.
아니, 원래 두릅 회라 그래가지고 진짜 살짝 데쳐가지고 먹는 건 줄 알았더니 오래 데치시네요.
어, 그러게요.
이거 얼마나 데치는 거예요?
이거는 좀 한 삼 분 데쳐야 맛있어요.
삼 분을 데쳐요?
부드럽고, 예, 그래야 부드럽고 맛있어요.
아, 그러면 살짝 데치면 어떤데요?
설렁, 설렁설렁해서 좀 그래요, 우리는.
네.
<laughs>
아, 어머님 방식대로 하자면은 삼 분 정도 데쳐야 제일 맛있다.
예. 예, 저는 그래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 어떻게 데치나.
어, 기호에 따라 그럼 데치시면 되겠네요.
음.
예.
그렇죠. 땅두릅 회는요, 삼 분 정도 데친 후에 차가운 물에 씻은 다음 초장에 찍어 먹으면 되고요. 이번에는 땅두릅 무침입니다. 땅두릅 무침도 뜨거운 물에 삼 분 정도 데친 다음에 된장, 고추장, 그리고 다진 마늘과 통깨를 넣어서 버무리면 완성이지요.
와, 두릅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굉장히 많네요.
음, 그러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된장 베이스로 한 무침 좋아요.
옆에서 먹는데 참지 못하겠어요.
아, 좋죠.
어머니, 한 입만요.
예, 자,
바로 드세요.
드디어
아, 한입 찬스.
드세요.
네.
시식 찬스 갑니다.
<laughs>
먹어봅니다.
맛이 어때요?
완전, 아우, 이거 괜찮다. 아니, 아까 생으로 먹었을 때랑 완전 다르네요. 양념을 하니까 아까 생으로 먹었을 때도 깔끔한 맛은 확실히 있었거든요.
네. 네.
깔끔한데 양념까지 묻혀지니까 어, 금상첨화네.
이번에는 땅두릅을 넣은 불고기입니다.
아우.
양념에 잘 재운 소불고기를 골고루 익혀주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데친 땅두릅과 팽이버섯을 넣어서 약한 불에 익혀주세요.
아우. 버섯까지.
아우, 푸짐해요.
어, 그러니까요. 식감까지 살아있어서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거기에 또 고기의 육질까지 부드러워지고 식감에 뭐 향도 다 끝내줬습니다. 표정 보시면 아시잖아요.
음.
자, 이제 땅두릅을 넣은 오리백숙 얼마나 맛있게 익었는지 확인할 차례입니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와.
오, 야.
자, 이렇게 해서 제철 땅두릅을 이용한 봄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와. 어머.
땅두릅 뿌리를 넣은 오리백숙, 그리고 땅두릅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땅두릅 회에 입맛 살리는 일 등 공신 땅두릅 무침, 여기에 식감까지 좋은 땅두릅 소불고기까지!
일단 뭐부터 먹어야 되냐? 두릅의 이 참맛을 느끼려면 두릅 회를 먼저 가보겠습니다.
먼저 땅두릅의 참맛을 느끼기 위해 땅두릅 회부터 맛을 봤어요.
아, 이게 또 데쳐가지고 양념에다 먹으니까 또 진짜 깔끔하다. 음.
이게 중독성이 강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음.
제가 항상 요 장 활동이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항상 뭐가 안에 노폐물이 쌓여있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딱 뭔가 들어가면서 씻어내는 그런 느낌?
이게 땅두릅이 봄철에 미세먼지에 엄청나게 효과가 있다고 나왔어요.
네. 미세먼지에. 아, 그런 것 같아요. 딱 먹자마자 진짜 청소되는 느낌이에요. 본격적으로 한번 쭉쭉 고기도 뜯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자 보성이도 맛있게 먹어요.
특유의 진한 향에 입맛을 돋우는 땅두릅, 열심히 일한 만큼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향이 있어서 예, 맛있는 것 같아요.
향보다도 식감이 워낙 압도적이어가지고 향을 느낄 새도 없이 그냥 깔끔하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예.
뭔가 아삭아삭하면서도 부드러우면서 약간 오묘해요, 이게 식감이.
와, 이게 식감과 향 다 잡기 쉽지 않은데, 어우, 맛있게 드시네요, 진짜.
음. 그러게요. <laughs> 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만 좋은 게 아니라 그야말로 영양 덩어리예요.
두릅으로, 땅두릅으로 만들 수 있는 다른 요리들은 뭐가 있습니까?
음, 부침도 있고요.
땅두릅 부침. 응.
예, 또 튀김도 있고 지금은 뭐 된장찌개, 뭐 찌개 같은 데다가도 삶아서 넣어서 끓여 먹어요.
맛있겠다. 예.
또 이거를 여름에 말려가지고 묵나물로 그렇게 해 먹어도 되고요.
네.
또 두릅 밥도 해서 먹어도 돼요.
그야말로 영양이 뛰어나 봄나물의 제왕으로도 알려졌는데요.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 입맛에도 그만입니다. 자, 이제 좋은 건 나눠봐야죠. 오늘 어머님의 비법으로 탄생한 레시피를 배우는 시간도 가져봤습니다. 지금까지 주로 두릅은 데쳐서 초장에 찍어 드셨다면 이번에는 다양한 레시피로 요리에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요 며칠 그 기운이 좀 없었어요.
예.
정말로 그랬었는데 오늘 맛있는 음식을 먹고 기운을 그냥 왕창 차리고 갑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어머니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 시간입니다.
예.
어떻게 오늘 누구한테 영상 편지 쓰고 싶으세요?
아유, 우리 사랑하는 딸한테 하고 싶어요.
따님한테.
예.
아, 그럼 따님이 어디 지금 계시죠?
음, 대전.
그렇게 멀진 않네요.
예.
<laughs> 따님한테 한
네.
예.
말씀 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엄마 테레비 나와. 그래서 보라고. 우리 딸 항상 고맙고, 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음.
사랑한다.
네.
사랑한다.
아.
보고 계실 것 같아요.
<laughs> 자, 들으셨죠? 우리 따님 그리고 어, 멀지 않으니까 꼭 자주자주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금산 땅두릅 요리를 해주신 김경애 어머님의 레시피 공개하겠습니다.
땅두릅 회를 만들 때는 끓는 물에 삼 분 정도 데쳐 사용합니다. 무침을 만들 때도 데친 뒤 된장과 고추장을 넣어 양념하면 됩니다. 양념에 재운 불고기에 땅두릅을 넣으면 아삭한 식감이 살아난다고 하고 오리백숙에도 넣으면 육질이 부드러워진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아, 금산에 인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게요.
예, 보통은 이제 두릅 하면은 나뭇가지에 달리는 두릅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아, 오늘 땅두릅은 진짜 그야말로 겨우 내내 그 땅의 기운을 응축해서, 진짜 응축해서 봄에 그냥 뽕 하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네네.
아, 그야말로 진짜 에너지를 머금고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땅두릅 수확할 때 그 옆으로 들어갔던 비닐하우스 안에 그 초록초록한 땅두릅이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진짜 봄이 왔구나, 삼월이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습니다. 또 봄나물은 언 땅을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효능이 더 뛰어나다고 하잖아요.
네.
그리고 보, 봄에 이게 딱 겨울을 넘어가서 이제 봄이 넘어가는 바로 이 지금이 땅두릅이 나오는 최고의 시기라고 합니다. 겨울 동안 계속해서 그 영양분을 보충하고 있다가 봄이 되면서 딱 나오니까 얼마나 영양덩어리겠어요.
음.
네, 저도 두릅 참 좋아하는데 이게 맛도 맛이지만 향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참 매력 덩어리예요. 마치 저처럼 말이죠.
네네. 아, 도대체 두릅이랑 김미소리부터 어떤 관계예요?
음? <laughs>
<laughs> 예.
연관 있죠?
어. 다, 다 엮는 거예요, 그냥.
<laughs> 네네.
예.
그러지 마세요.
예.
저는 공감합니다.
아, 역시.
아,
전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예.
아, 땅두릅은 동맥경화나 고혈압, 당뇨병, 피부 미용에 모두 좋습니다. 진한 향기는 나무두릅에 비해서 아주 강하다고 하거든요. 어, 또 촬영하는 내내 이 정말 지겹게도
예.
네.
뚜두릅 이게 어, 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을 정도로 향에 취하는
뭐 한 다섯 번 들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런 시간이었어요. 얼마나 향이 좋으면 이게 데치고 튀겨 먹어도 향이 안 없어질 정도라니까요.
네, 오늘 화면 보시고, 아, 나도 두릅이랑 그 여러 가지 요리를 해 먹어야겠다, 두릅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두릅을 골라야 되는지, 그리고 오랫동안 먹으려면 어떻게 보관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네. 아. 중요하죠.
네, 두릅은 잎 끝이 시들지 않고요. 또 그 줄기가 너무 굵지 않고 잎은 너무 피지 않고 그냥 적당한 게 <laughs> 좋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laughs>
그리고 오래 보관해서 드실 분들은요, 살짝 데쳐서 물기를 모두 제거한 후에 밀폐용기에 담아놓고 냉동 보관하시는 점이 좋다고 합니다.
네, 이제부터 향긋한 밥상 소식 아주 아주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